이거 보시겠습니다. 이 현재 이 자동차는 베라크루즈입니다. 가솔린 자동차고요. 에어컨 성능이 안 좋다고 해서 오셨는데 방문 시에 제가 진단을 해 보니까 가스가 잘못 들어갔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회수를 하고 회수 시에 구백 그램을 넣었다는데 회수 시에 삼백 그램 나왔습니다. 물론 제가 이 자리에서 넣고 빼도 몇 그램은 손실이 보는데 이 차는 육백 그램이 어디로 가버린 상태로 회수가 됐고요. 진공을 시킨 다음에 가스를 넣었습니다. 보니까 냉동유가 부족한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고압을 보니까 이 콘덴서가 오염이 되어 있습니다. 콘덴서가 오염되어 있으니까 세차장을 이용해서 클리닝하는 쪽으로 하고요. 저는 지금 현재 저압 게이지를 이용해서 부족한 오일을 채워주는 그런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는 지금 에어컨을 꺼놓은 상태로, 물론 시동도 껐고요. 고압과 저압을 평형시켜서 다시 가스를 회수할 예정입니다. 제가 넣었던 양에서 얼마나 손실을 보게 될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에어컨이라는 게 한 번의 가스 주입을 통해서 완성시킬 수 있는 자동차가 흔하지 않다. 이 자동차처럼 냉동유가 부족하거나 오버되거나 그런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콘덴서 쪽이 오염됐거나 뭐 잘못 설치됐거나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에어컨 작업 시에 게이지를 이용해서 진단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 보다 더 좋은 성능의 자동차를 운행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가스 회수 중에 일시 정지 모드로 지금 했습니다. 왜 그런가? 잔량의 가스가 팽창이 되는 시간을 기다려서 내부에서 팽창이 되면 다시 여기 저압 게이지가 영까지 왔었는데 이렇게 정지를 시켜놨더니 다시 내부에서 팽창합니다. 이렇게 팽창하는 시간을 기다려가면서 가스를 회수를 해야 정상적으로 회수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급하게 에어컨 가스 좀 넣어주세요 라고 하면 이런 과정 없이 잔량의 가스가 덜 빠진 상태에다가 정량이라고 하는 양을 넣어서 내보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곧 손해를 보는 겁니다. 필요 이상으로 가스가 많아도 안 되고 또 부족해도 에어컨 성능이 제대로 안 나온다. 이것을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에어컨 정비가 더 한결 잘 될 것이다. 또는 좋은 에어컨 성능으로 자동차를 운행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회수 중인데 제가 직전에 칠백 그램의 가스를 넣었습니다. 현재 오백육십 그램 정도 온 상태에서 지금 일시 정지 모드가 작동하고 있고요. 잠시 후에 또다시 엔터를 눌러서 다시 일시정지를 해지하면 게이지가 내려가면서 내부에 있는 에어컨 가스를 회수하게 되는 겁니다. 좀 더 지켜보면서 여러분께 다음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지금 회수 중입니다. 일시정지, 회수, 일시정지, 회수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상당히 시간이 흘러갔는데요. 칠백 그램을 넣었었다고. 근데 현재 게이지를 보십시오. 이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어, 회수량이 오백칠십 그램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때마다 손실을 본다는 얘기입니다. 회수가 다 끝난 상태라고 지금 신호가 나옵니다. 소리 들리죠? 똑딱, 똑딱. 회수가 다 끝났습니다. 현재 게이지가 여기까지 가 있는데 다시 회수 모드를 다시 한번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회수했을 때 현재 오백칠십 그램짜리가 몇 그램으로 더 나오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칠백 그램에서 음, 지금 회수량을 봤을 때, 어, 백삼십, 백사십 정도? 이 정도 지금 손실 본 겁니다. 그러니까, 아, 회수할 때 완벽하게 다 회수가 되는 게 아니라 넣고 빼는 과정에서, 어, 손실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다시 한번 회수 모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권영호티비 구독자님, 시청자님, 지금 이 차 회수가 끝났습니다. 회수량이 얼마나 나왔습니까? 십 그램이죠. 어, 오백칠십 그램으로 회수량이 나온 겁니다. 결국은 칠백 그램에서 백삼십 그램이 없어진 겁니다. 그리고 회수가 된 상태고요. 똑딱거리는 소리 들리죠? 회수가 끝났을 때 이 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제, 이제 진공을 시켜서 또다시 가스를 넣어서 현재 이 자동차가 지금 있는 곳의 환경이 여기 콘덴서 있는 쪽, 이 라지스타 그릴입니다. 이쪽에 있는 온도를 방금 전에 체크해 봤더니 여기서 이십삼 도가 나왔습니다. 차가 입고될 당시에는 이십육 도였고요. 현재는 이십삼 도가 됐는데 이십삼 도에 맞는 가스를 주입할 예정입니다. 자, 그것을 미리 지금 예고를 해드리고요. 음, 실시간으로 지금 온도가 자꾸 변하고 있는 석양 무렵이라 가스를 넣을 때에 이십이 도하고 이십삼 도 그 정도 선에서 가스가 주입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진공이 끝나봐야 알겠는데 진공을, 음, 하기 위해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진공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지침이 어떻습니까? 영 이하에 있죠? 고압 쪽도 영 이하에 있습니다. 이것이 삼십 인치 에이치지 진공까지 내려갈 겁니다. 이 상태에서 진공이 끝나면 또다시 제가 직전에 넣었던 양만큼 가스를 넣을 건데, 문제는 지금 이 자동차는 오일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가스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오일을 넣을 겁니다. 오일은 가스의 압력별로 오일 넣는 양을 저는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오일을 넣는 게 아니라 가스 압력에 맞추어서 오일을 넣을 예정입니다. 그 냉동유를 더 넣어서 저압 기준으로 출고를 하고 가셔서 컨덴서 쪽에, 즉 이 부분 쪽에 오염이 된 것을 세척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흔쾌히 동의하에 지금 가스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진공이니까 진공 내내, 어, 여러분과 함께 얘기할 수 없으니까 또 꺼놓고 진공이 끝난 다음에 오일을 넣고 뭐 이런 과정은 좀 보여드리던가 생략하던가 하겠습니다. 권영호티비 구독자님, 시청자님, 혹시 여러분이 정비사라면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참고해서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장비 잘 보십시오. 고압이든 저압이든 게이지를 보면 여기에 이렇게 오일이 들어있는 경우를 보았을 겁니다. 오일이 들어있다. 이거 왜 오일이 들어있어야 됩니까? 혹시 지금 여러분이 사용하는 장비 중에 이 속에 제가 지금 드라이버로 가르치고 있는 이 부분만큼 오일이 들어있다. 물론 저압도 고압도 이렇게 들어있다 그러면 이 장비를 사용하는 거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런가? 바늘이 이렇게 와 있지만 가스를 넣게 되면 이렇게 갑니다. 그랬을 때 바늘이 일부가 오일 속에 잠겨 있습니다. 즉 오일 속에 잠겨 있다는 얘기는 에어컨의 고장을 찾아내는데 방해가 됩니다. 왜 그런가? 에어컨을 진단하는 과정 중에 바늘을 보면 이렇게 떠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때요? 떨죠? 그런데 이 꼬리가 이 부분이 오일에 잠겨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진동이 어떻게 돼요? 줄어들겠죠? 결론은 바늘이 흔들리는 것을 볼 수가 없다. 곧 지침이 흔들리는 걸 보고 에어컨의 컴프레서를 진단할 수 있는데 그 컴프레서가 고장인지 아닌지를 찾아내는데 오일로 인해서 방해를 받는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컴프레서 불량인지 아닌지 찾아내는 방법 아십니까? 오일 속에 담겨있는 바늘 때문에 지침이 흔들리는 것을 볼 수가 없어서 결국은 이만큼 흔들려야 되는데 조금밖에 안 흔들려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컴프레서 고장인지 아닌지를 찾아낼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게이지 속에 들어있는 오일을 빼버렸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 게이지 속에는 오일이 있으면 안 된다. 그런데 오일이 들어있는 장비를 활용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에어컨 정비에서 딜레마에 빠질 수 있다. 자, 이 말씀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스를 넣을 때 관찰해 보십시오. 저압 측 게이지가 흔들리는가, 고압 측 게이지가 흔들리는가. 저압이든 고압이든 지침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그런데 무조건 뭐 에어컨 성능이 안 좋으니까 갈아보자 라고 하기 이전에 지침이 흔들리면 플레이트 밸브가 손상이 된 것이고요. 에어컨 성능이 제대로 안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자동차 에어컨 가스를 넣는다 그럴 때 사무실에서 차 한잔 하시면서 대기할 게 아니라 가셔서 내 자동차에 에어컨 가스는 어떻게 주입되고 있는가 그거를 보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 에어컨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지침이 흔들리는 건 볼 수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스스로 아, 내 자동차 에어컨 컴프레셔가 고장이 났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정비해서 성능 좋은 자동차를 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뭘 하고 있느냐? 냉동유를 보충하고요. 진공 중에 있습니다. 끝나면 가스를 넣을 건데 가스를 넣을 때는 온도 그거를 참고해서 넣어주시면 보다 더 성능 좋은 자동차를 여러분들의 고객한테 선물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가스 넣을 때 자동 모드로 가스를 넣지 마시고 수동 조작을 해서 가스를 넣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에어컨 냄새까지도 잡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좋은 성능의 에어컨, 에어컨 냄새 없어야 되겠죠. 차에 타면 쾌적해야 됩니다. 침출수가 많이 나올수록 좋은 성능의 에어컨이 되는 것입니다. 진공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가스를 넣을 예정입니다. 베라크루즈 자동차 에어컨 가스 작업 완료했습니다. 이제 게이지는 지금 연결되어 있고요. 현재 기온이 몇 도입니까? 이십삼 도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약 이십사 도 정도로 계산하고 가스를 주입했고요. 이제는 가셔서 콘덴서 쪽에 클리닝만 하시면 정상적인 에어컨 성능을 낼 수 있고요. 차 속에 앉아 있으면 추울 겁니다. 제가 처음에 칠백 그램 넣었다고 그랬죠. 오일 더 주입하고 진공시킨 다음에 또다시 가스를 넣어서 칠백 그램 넣고, 그리고 일 차, 이 차로 또 백 그램 더 추가시켰고, 그러니까 칠백 그램, 백, 백 해서 토탈 구백 그램이 들어갔습니다. 구백 그램 들어간 상태에서 현재 이 압력이 나왔는데 콘덴서 쪽이 청소가 되면 고압 게이지가 좀 내려갈 겁니다. 얘가 좀 더, 더 내려가고요. 그렇게 되면 이 자동차에 앉아서 운전하기가 장시간 운전하지 못할 정도로 추위를 느낄 수 있다. 이러다 보니까 지금 에어컨 작업하는데 시간이 두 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삼십 분 안쪽으로 가스 작업이 완료가 돼야 되는데 자동차 성능이 두 번, 세 번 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요. 저한테 오실 때는 주변에서 안 될 때 찾아오시면 최선을 다해서 게이지를 보고 에어컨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진단해서 문제가 없다는 조건 하에서 얼마 전에 구백 그램을 넣으셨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사진을 참고해서 성능이 나오려면 진공이 무척 중요하다. 오일의 양도 중요하다. 콘덴서 쪽에 있는 냉각 무척 중요하다. 여러분이 꼭 아시고요. 혹시 여러분들 셀프 세차장 가시면 이 앞쪽에 있는 라지에이터 그릴 쪽입니다. 옆에서 물을 뿌리시면 안 되고요. 수직으로, 정면에서 수직으로 뿌려주십시오. 클리너 같은 걸 많이 뿌린 다음에 물을 직수로 뿌리면 저 안에 콘덴서에 있는 냉각 핀입니다. 그 냉각 핀의 손상이 안 이루어집니다. 이 차 처음에 오셨을 때 콘덴서 쪽을 봤더니 가스 압력이 너무나 높은 상태로 사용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콘덴서의 냉각 핀이 변형이 됐습니다. 곧 정상 가스 양보다 더 많이 넣어서 주행을 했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 자동차의 콘덴서는 교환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회수할 때 충분하게 회수했다 하고 가스를 넣게 되면 잔량의 가스가 있는 곳에다가 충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스가 과다해서 콘덴서가 변형이 온다. 그러니까 회수는 시간을 가지고 여러 차례 나누어서 회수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시겠습니다. 여기 있던 지침을 이만큼 내려서 정지, 또 팽창시켜서 가스 압력 올리고 또 회수, 이렇게 서서히 여러 단계를 거쳐서 회수를 해야 완벽한 회수가 된다는 말씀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권영호티비 구독자님, 자동차 에어컨 알고 보면 참 쉽습니다. 그런데 어려워하십니다. 아주 쉬운 에어컨을 이 게이지만 가지고도 자동차 에어컨 진단이 되는데 추측성 정비는 이제 지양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지금까지 진단하고 가스 넣고 다시 가스를 넣어서 보니까 냉동유 부족 현상이 발생했고 콘덴서 쪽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았고요. 오염됐다는 거, 오일 부족을 채웠습니다. 냉동유를 주입하는데 게이지 압력을 보고 냉동유를 넣는 겁니다. 그냥 추측성으로 넣는 게 아니고요. 계산해서 저압이 얼마까지 와야 되는데 현재 얼마다 그러면 그 편차를 이용해서 공식으로 풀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냉동유를 주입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냉동유 과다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자동차가 쾌적한 자동차가 되기를, 또 다른 자동차보다 더 추운 성능의 에어컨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이제 고압과 저압 게이지의 지침을 보고 가스는 정상 들어있는가 잘못 들어있는가, 그 다음에 콘덴서 앞쪽입니다. 온도를 체크해서 온도에 맞추어서 압력을 설정한다. 참 어려운 얘기 같은데요. 콘덴서 앞쪽에 있는 온도별로 가스 압력표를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있더라고요. 이게 온도계를 없애버리고 추측으로 작업 현장의 온도가 삼십 도면 삼십 도에 맞는 가스 압력을 넣어야 되는데 밖에 있는 기온의 온도를 보고 가스를 넣는 일이 발생하더라고요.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컨덴서 앞쪽에 측정해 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시설을 갖춰 놓고 에어컨 작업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정상적으로 에어컨 작업을 하면 실제로 컴프레서 바꿀 일 별로 없고요. 컨덴서 바꿀 일도 별로 없습니다. Evaporator 바꿀 일도 별로 없습니다. 곧 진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아 주시고요. 또 하나, 가스를 넣을 때 컨덴서 앞쪽에 정비사가 만일에 준비를 못했다면 여러분 스스로 온도계를 하나쯤 들고 여기서 이 온도를 체크해서 그 온도에 맞는 가스가 주입이 되는가 체크해 보시고요. 골치 아프다라고 하시면 그러려니 하고 그냥 자동차를 타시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 가셔서 가스 주입을 하시거나 여러분 마음대로 결정하시고요. 정비하는 분이라면 컨덴서 앞에 있는 온도를 체크하고 이십 도, 이십일 도, 이십이 도 이렇게 온도별로 고압을 기억해 두셨다가 고압과 저압을 적절한 비율로 맞춰주시면 에어컨은 만족스럽다. 그거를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권영호티비 구독자와 시청자님 모두에게 신의 가호가 충만하기를 빌겠습니다. 저 여기서 물러갑니다. 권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